오늘 누가복음 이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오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가까이 나온 사람들의 목적은 좀 달랐습니다. 어, 죄인과 세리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왔고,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지켜보기 위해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군거립니다. 이 사람이 어, 죄인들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다가온 것은 똑같지만 그 목적이나 의도는 많이 달랐다라는 이야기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재리, 어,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어, 영, 그들을 영접하고 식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에 이제 여러 가지 우려를 이야기하지요. 밥을 먹는다라는 일은 어, 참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어, 우리가 아무하고나 식사를 하지는 않지요. 어, 식사를 할 때도 때로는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함께 밥을 나눌 때에 참 놀랍게도 함께 밥을 먹은 그 사실이 사람을 더욱 가까워지게 하고 친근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자어에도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을 이야기, 이야기, 이야기할 때 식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밥 먹을 식, 그다음에 이제 그 입구자. 그래서 같이 밥을 먹은 사람들을 식구라 이렇게 부릅니다. 어, 세리와 죄인들하고 같이 식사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들과 식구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되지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생각에는 왜 예수님이 저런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지요. 이때 이제 예수님이 오늘 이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을 되찾는 이야기, 또 잃어버린 동전을 되찾는 이야기, 또 하나는 오늘 본문에 들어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는 이야기, 흔히 이제 탕자의 비유라고 알려졌습니다. 근데 탕자의 비유라는 것은 상당히 이제 의도를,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의도를 왜곡시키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결국에는 첫 번째 비유도 잃은 양을 되찾았다. 그리고 그 목자가 얼마나 기쁜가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두 번째 비유도 잃어버린 동전을 되찾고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도 당연하죠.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고 기뻐하는 그 아버지, 또 아버지의 기쁨, 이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백 마리 가운데 한 마리 잊어버렸다 찾은 이야기와 또 열 개의 동전 가운데 하나를 잃어버렸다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아들 가운데, 그러니까 백분의 일이었다고 한다면 그 다음 이야기는 십분의 일, 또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이분의 일입니다. 두 아들 중에 죽었던 아들이, 잃어버렸던 아들이 찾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를 살펴보면 어떤 사람에게 양이 백 마리가 있었습니다. 저녁에 이제 양을 우리에 넣다 보니 한 마리가 없어진 것을 발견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백 마리 중에 한 마리쯤은 뭐 잃어버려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흔아홉 마리에 비유해 본다면 그 한 마리의 존재는 미미하고 무시해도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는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잃은 것을 찾으러 나서더라라는 이야기지요. 머리로 생각할 때 남은 아흔아홉 마리가 그걸 챙기는 게 더 중요하지요. 그러나 이상하게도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로 계산해 볼 때 백에서 하나를 빼면 아흔아홉이 맞지요. 그러나 이 목자의 마음속에는 백에서 하나를 빼었는데 영이 되더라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에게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 자녀가 교통사고로 생명을 잃어버렸어요. 그 어머니의 마음에는 어떻겠습니까? 아, 이제 둘 중에 하나가 남았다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전부를 잃어버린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어, 살아있는 아이 하나가 엄마한테 그 얘기를 합니다. 엄마, 엄마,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이야기를 하는데 어머니의 귀에는 그 이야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데까지 또 꽤 많은 시간이 이제 걸리게 되었지요.
며칠 전에 뉴스가 났습니다. 혼자 살던 노인이 없어진 거예요. 가족이 이제 아버지한테 안부 전화한다고 전화했는데 전화를 도무지 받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합니다. 어, 아무래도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데 확인 좀 해달라고 경찰에다 신고해서 경찰이 찾아가 보니 어, 없어진 거지요. 또 주변에 씨씨티비를 돌려보니까 어, 속옷 차림에 나가는 모습은 확인이 됐는데, 어, 그러나 이제 막 속옷 차림으로 돌아다녔다면 신고가 들어올 법도 안 돼, 안 들어온 걸 봐서는 아마 어, 산으로 간 것 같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풀어갖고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벼랑 끝에 나뭇가지에 매달려서 어, 있는 그 모습을 발견했지요. 며칠을 그러고 있었던 겁니다. 어, 길을 다니다 보면 잃어버리는 딸을 찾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송혜희라고. 이십오 년을 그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고 찾았습니다. 엄마는 진즉 어, 딸을 잃어버린 그런 슬픔으로 인하여서 또 다른 길을 갔고, 아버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는데 트럭이 달려들어서 어, 교통사고로 그이도 어, 죽은 지가 벌써 오 년이 됐다고 하네요. 또 어떤 이는 삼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딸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양떼를 떠난 양의 운명은요, 목자가 찾지 않으면 맹수의 밥이 되거나 벼랑에 떨어져 죽을 운명이었을 것입니다. 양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지요. 아마 뭔가 간신히 매매 소리 내면서 목자를 찾았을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양떼를 떠난 이 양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두 번째 비유는 더욱 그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어떤 여자에게 열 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드라크마라는 것은 데나리온과 같은 단위입니다. 어, 하루, 남자 하나가, 성인 남자 하나가 일해서, 어, 버-, 어, 받는 품삯, 그것이 바로 일 드라크마요 일 데나리온이지요. 이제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그런 액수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 한 드라크마를 애타게 찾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집갈 이 여인은 열 드라크마를 가지고 머리띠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아버지가 주셨던 또 신랑이 주었던 그 머리띠로 자랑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떨어져 나갔으니까요. 그걸 갖다가 안타깝게 찾습니다. 등불을 켜고 찾고 빗자루질을 해가면서 찾고, 그리고 부지런히 그 찾기까지 부지런히 찾았다.
어떤 큰 덩어리도요, 큰 물건도 나와 상관이 없을 때는 그저 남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찮은 것일지라도 내 것이면, 내 것이면 나와 상관이 있으면 그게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자꾸 찾지요. 당장 급한 것이 아닌데도 뭐 나중에 찾아도 될 텐데도 자꾸 마음이 쓰여서 그래서 찾고, 잠 자야 되는데 잠도 못 자고 찾고 뭐 이제 이런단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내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어, 남의 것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대충 찾다가 찾는 신용하다가 그리고 이제 그만 찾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어, 뭐 정 아쉬우면 뭐 다른 거라도 대체하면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반려견에게는 이름이 있습니다. 어, 또 옛날 같은 이름이 아니에요. 뭐 옛날에는 개 한 마리 키울 때 뭐 복구 뭐 이렇게 이름도 붙이는데 요새는 그 이름이 이제 막 사람 이름 같기도 하고요. 또 심지어는 어떤 집에는 개를 여러 마리 키우는데 어, 유명한 음악가 이름을 다 붙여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같이 생활합니다. 밥도 같이 먹고 뭐 밥만 같이 먹나요? 막 입도 맞추고 서로 핥고 난리가 아니에요. 어, 잠도 같이 자고. 그러니까 우리가 반려견을 안 키우는 사람은 그 마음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최근엔 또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반려견 이름으로 헌금도 한대. 어? <laughs> 어, 들었지요? 어떤 분들은 들었을 겁니다. 어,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반려견 이름으로 매주 헌금도 한대. 그러더니 우리한테도 한번 헌금해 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만도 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어느 사람이 강아지를 안고 식당을 들어가는데 종업원이 못 들어오겠답니다. 여기는 개를 안고 못 들어옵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하는 얘기가 당신 눈에는 이게 개로 보이냐고. 어? <laughs> 그래서 어, 이제는 그것도 조심스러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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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조심해야지 실수하면 또 그것도 큰일 납니다. 어, 요즘만 그런 게 아니라 성경을 읽다 보면 다윗의 이야기 속에도 나옵니다. 다윗이 잘못을 범하고 나단 선지자가 꾸지람할 때예요. 다윗의 죄를 지적하기 위해 나단 선지자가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부자에게는 양이 많고 가난한 자에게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가 있다. 근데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면서 그가 먹는 것을 먹고 그가 마시는 잔으로 마시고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의 딸처럼 되었다 하는 이야기가 이미 다윗 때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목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백 마리 한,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아니라 그 한 마리는 전부였다라는 이야기지요. 내가 찾으러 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아흔아홉 마리를 내려놓고 들, 들에 두고 어, 그 한 마리를 찾으러 가지요. 그리고 마침내는 찾아냅니다. 놀랍지요. 어, 그러나 결국에는 찾아내요. 왜냐하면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는 자가 얻을 것이고 찾는 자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자는 열릴 것이다. 그 말씀처럼 결국에는 찾아냈습니다. 찾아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만약 다른 사람이 먼저 찾았더라면은 구박은 좀 했을 거예요. 야 이놈아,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했냐 이러고서 꿀밤이라도 한 대 매겼을 겁니다. 어, 분풀이 했을 거죠. 그런데 목자는 양을 발견하고는 기뻐하면서 어깨에 메고 돌아옵니다. 양이란 게 좀 편치 않으면은 앉을 줄을 모른대요. 그러니까 계속 서 있었으니까 그 지친 양을 어깨에다 메고 돌아오면서 친구들을 초청하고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잃은 양을 찾았다고 했다라는 이야기죠. 동전을 잃어버렸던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떨어져 나간 동전을 탓할 수도 없지요. 찾아내기를 부지런히 찾고 애타게 찾고 찾으면 기쁨을 그 벗들과 이웃들과 함께 나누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와 함께 기뻐하자. 내가 잃은 드라크마를 찾았다. 이 이야기의 결론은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라고 이야기했고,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큰 기쁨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놓치고 있던 사실인데요. 잃은 것을 되찾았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또 하나 약간은 이제 뭔가가 걸리는 뭐 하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쁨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기쁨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이 과연 회개했을까? 아, 회개했다고 설명할 방법은 없을 것 같고요. 더더군다나 동전이 회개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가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어, 잃은 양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도 아니고, 또 물론 음메 음메 울면서 어, 뭐 그런 거 있었겠죠. 그러나 뭐 동전의 경우를 이야기한다면 동전은 뭐 회개할 뭐 그런 것도 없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뭐냐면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죄인들에게는 그 회개할 그러한 능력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온전히 목자의 몫이고 여인의 몫이었습니다. 그이들이 찾도록 찾는 거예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찾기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찾아올 때에 어깨에 메고 돌아왔고 그것을 기뻐했고 하늘의 아버지도 어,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재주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한 가지 그 유일한 방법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는 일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그 영혼을 계속 찾아가야 되겠다라는 이야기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무엇보다도 기뻐하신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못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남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어요? 더군다나 한 번 권해보고 한 번 이야기하고 그 마음을 돌려놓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거의 어림도 없고 불가능한 이야기지요. 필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찾아가야 한다라는 이야기고요. 왜 그래야 되느냐? 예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셨기 때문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정말 잊어버려도 되는 존재고 또 그냥 미미하고 무시해도 좋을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들을 사랑하셨고, 그래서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들을 찾아왔고, 우리는 번번이 그 은혜를 밀어내지만 받아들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들을 찾아오셨고 우리들을 기뻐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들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잃은 양을 찾던 목자처럼 길 잃은 우리를 얻기 위해서 산 넘고 강을 건너 우리들을 찾아오셨다라는 이야기고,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들을 사랑하셨다. 오늘 우리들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요, 또 성령의 인도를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잃어버린 자를 생각나게 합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자 생각나시나요? 지금 성령께서 그 사람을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또 포기하지 않고 찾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고, 계속 우리를 밀지요. 가서 그 일을 찾아와라, 그 일을 찾아오라고 말씀하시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다라는 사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렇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려 나설 때 그 나서는 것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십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그런 재주는 없습니다. 그 사람을 얻어올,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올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순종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고 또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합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도와주실 거야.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사실 하나님의 일이 따로 있고 우리의 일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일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모두의 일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 사실 우리에게는 이 나라와 이 의를 구하는 일조차도 우리의 재주로는 감당할 수 있는 감당 밖의 일이다라는 이야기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감당할 힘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 어쩌면 더 온전한 그 본의에 가까운 그런 말씀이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갈 때 우리 힘으로 그를 회개케 하고 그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찾아갈 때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그의 마음을 회개로 인도하시고 또한 그 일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잃어버린 영혼은 백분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가 있어야 온전한 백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이 있어야 우리가 온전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잃어버린 한 개의 드라크마 이야기는 십분의 일을 채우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열 개의 드라크마가 있어야 온전한 하나가 된다라는 이야기지요. 하나님이 당장 이 세상을 심판하시지 않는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마지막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도 있지만 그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와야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라는 사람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요. 우리는 단점은 떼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장점도 있을 뿐만 아니라 단점이 우리를 만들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해 버리면서 가끔가다 아유 저 사람은 좀 떼내고 갔으면 좋겠어, 저 사람은 가끔가다 그냥 잃어버렸으면 좋겠어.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처럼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영혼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사실. 오늘 우리 도장로님 기도 속에도 이 내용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영혼 찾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찾아오는 그 영혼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사랑으로 맞이하게 해달라고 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다. 저는요, 설교하면서도 그 매 순간 알아차립니다. 오늘 아 오늘 성가대의 찬양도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하자라는 이야기도 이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우리 장로님의 기도를 통해서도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으시구나라는 것들을 알아차릴 수가 있는 것이고, 저는 뭐 심야 기도할 때도 보면은 우리 전도사님 찬양할 때 그 찬양을 고른 걸 보면 깜짝깜짝 놀래요. 왜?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 찬양 속에 나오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 기도 속에 나오거든요. 그럼 아, 이거는 내가 단순히 하려고 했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이야기구나. 오늘 기도를 들으면서도 깜짝 놀랬지요. 오늘 찬양을 들으면서도 깜짝 놀랍니다. 아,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는구나. 오늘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들을 우리는 기뻐하며 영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탕자가 돌아왔을 때 정말 그 큰 아들은 한평생을 아버지를 모시며 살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을 모든 사람들이 인정했을 겁니다. 저 아들이 최고야. 아버지를 저렇게 잘 모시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야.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둘째가 돌아오는 순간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난 거예요. 아버지는 죽었던 아들이 돌아왔다고 그렇게 기뻐하는데 큰 아들은 자기가 아버지를 가장 닮은 줄 알았는데 돌아온 둘째가 반갑지 않은 거예요. 정 반대쪽에 가 있는 거죠. 아버지한테 화를 냅니다. 어떻게 저런 자식을 맞이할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저런 자식을 위해서 어떻게 잔치를 벌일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동안 어, 아버지도 아들이 내 마음과 같다고 생각했을는지 모릅니다. 아들도 나는 아버지의 마음과 똑같다고 생각했을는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야 라고 생각했을는지 모르는. 그런데 둘째가 돌아오는 순간 아, 그게 아니었네가 드러난 거죠. 아버지는 죽은 아들이 돌아왔다고 기뻐했는데 동, 형은 동생이 돌아온 것이 너무나도 못마땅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마음을 잃어버린 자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오늘 우리에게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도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아버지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아직 구월이지만 이제 새해 표어를 정했습니다. 어떻게 정했냐면 순례자는 복을 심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제 새해 목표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마음에 복을 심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서로의 마음에 심을 수 있는 복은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말씀이고요. 씨를 심는 거죠. 기쁨의 씨, 희망의 씨, 성령의 씨, 뭐 이런. 그러니까 말씀의 씨를 뿌리면, 예, 말씀이 때가 되면 싹이 나오고 자라고 열매가 맺혀지는 것처럼 서로의 마음 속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도록 우리가 그 땀을 심고 눈물을 심고 때로는 피방울을 심고 그러면서 열심히 우리가 씨를 뿌려야 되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찾아야 할, 찾아가야 할 그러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닮은 줄 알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줄 알았습니다. 아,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자기들은 구별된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생각했지만 그 죄인들과 세리들을 영접하는 예수님 앞에서 그들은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그러한 애정이 있습니까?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자 하는 그러한 안타까움이 있습니까? 오늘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그 잃어버린 것을 찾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찾아야 할 영혼들 우리가 우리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